딱 삼 분 성경공부 잠언 이십오 장 이십삼 절. 어, 북풍이 비를 일으킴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 북풍이 불면 어, 비가 온다 라고 하는 것, 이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북풍은 반드시 비를 뿌리는 것, 이건 당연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참소하는 혀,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킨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도 당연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북풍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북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그래서 이지, 이스라엘에서는 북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주로 지중해 어, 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면 그 바람에 많은 수분을 품고 있기 때문에 어, 비구름이 몰려와서 비를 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북풍이 불면 비는 반드시 내리는 것처럼 참소하는 혀, 어, 이 말은 뭐냐면 수다, 혐, 험담을 하는 겁니다. 꽈십. 어, 그래서 어, 레시온 사테르라고 하는 것은 어, 참소하는 혀, 즉 험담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사람의 얼굴에 어, 부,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당연하게 반드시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이십오 장 이십삼 절의 의미는 우리가 참소하는 혀, 험담하는 혀, 수다를 떠는 혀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